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어, 한 목소리로 함께 네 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진을 떠날 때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백성 앞에서 나아갔다. 그 궤를 맨 사람들이 요단강까지 왔을 때에는 마침 추수기간이어서 제방까지 물이 가득 차올랐다. 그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 물가에 닿았을 때에 위에서부터 흐르던 물이 멈추었다. 그리고 멀리 사르단 근처에 아담 성읍에 둑이 생겨 아라바의 바다 곧 사이로 흘러가는 물줄기가 완전히 끊겼다. 그래서 백성들은 여리고 맞은 쪽으로 건너갈 수 있었다. 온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을 밟고 건너서 온 백성이 모두 요단강을 건널 때까지 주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강 가운데에 마른 땅 위에 튼튼하게 서 있었다. 오늘은 요단강을 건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광야 생활을 끝낸 이스라엘은 여호수아라고 하는 지도자를 세우고 모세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리더인 여호수아와 함께 그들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가게 되지요. 어, 이제 이게 이스라엘 지도죠. 요즘 뭐 굉장히 시끄러운 문제지만 이 지도인데 여기가 광야입니다. 오른쪽이 광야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여리고입니다. 여기 흐르는 강이 요단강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쯤 위치해 있었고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를 향해야 했습니다. 근데 강이 있으니까 어떻게 건너야겠습니까? 원래 뭐 배가 있거나 혹은 뭐 뗏목 같은 게 있어야겠지만 인구수도 너무 많았고 배가 있을 만한 형편이 못 됐습니다. 아, 특별히 이제 어, 사진이 다 어, 없네요. 아, 죄송합니다. 요단강이 이게 이제 건기 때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만만 하면 우리가 그냥 건너갈 수 있죠. 뭐 그냥 발을 짚고. 근데 우기가 되면 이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추수할 때가 됐다라고 나오는 게 우기다. 비가 많이 내릴 때가 됐다. 그래서 강이 많이 물이 차올랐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그림을 이제 원래는 일 미터가 안 되는 강의 수심이었는데 우기가 됐을 때는 삼, 사 미터까지. 그러니까 다 가축과 사람, 아이들까지 건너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시는지에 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좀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이 장면은 여호수아의 이야기이거나 어떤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교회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해요.
새로운 땅에서 국가를 형성했던 이스라엘, 완전히 아무것도 없던 땅으로 가, 땅에서 살다가 사실은 다른 이들이 살고 있었던 그 가나안 땅을 향해서 그곳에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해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이제 교회를 개척해 나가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의 교회에 관해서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미지의 땅을 향해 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완전히 사실은 모르는 땅입니다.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익숙한 곳이 아니었어요. 전혀 알 수 없는 곳이었. 왜냐하면 그들은 계속해서 컨트롤이 잘 안 되네요. 여기 광야에서만 살다가 여기를 들어가려고 하니 완전히 새로운 땅이었습니다. 그곳에 그들이 어떻게 나아가는지를 통해서 우리의 말씀을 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그 이야기를 처음 보면 발을 내딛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오늘 함께 읽었던 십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보면요. 그 궤를 맨 사람들, 이제 언약궤를 맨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요단강까지 오게 되죠. 근데 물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삼, 사 미터의 수심의 물이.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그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 물가에 닿았을 때에 물이 멈추게 되죠. 그러면서 뚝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선 물이 멈춰서 그 땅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 장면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발을 물에 내딛자, 물 위에 발이 닿자 물이 멈추게 되는 걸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각 지파의 대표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물을 내딛는 순간 물이 멈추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뭐 홍해를 건너실 때처럼 야, 빵! 모세 지팡이 빵 하고 홍해를 가르시고 건너시게 하실 수도 있었는데 굳이 열두 지파의 지도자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내딛게 합니다. 그리고 물을 멈추시죠. 왜 그러셨을까요? 성경에는 왜 그런지 나오지 않지만 이건 저의 묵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는 누가 중요했습니까? 모세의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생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 모세라고 하는 한 사람만 보고 이집트를 나가기에는 염려가 됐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의 지도력을 세워줘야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지팡이를 가지고 땅에 내리쳤을 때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보여주셨죠. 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중요한 것은 국가로서 공동체로서 교회를 세워, 아, 나라를 세워가는 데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은 각 지파의 지도자 한 명, 즉 공동체를 상징하는 리더들이 나와서 언약궤, 즉 하나님의 약속의 궤를 메고 발을 다 같이 내딛었을 때 물을 멈추시는, 이제 너희 공동체가 저 여리고를 향해 같이 간다 라는 것을 상징해 주시는 거죠.
이 물이 멈춰질까? 이 물이 과연 사실 언약궤 메고 발 잘못 내디뎠다가 열두 명 다 같이 빠지는 상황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두 명 중에 한 명이 누군가가 발을 함께 내디뎠을 때 물이 멈추고 땅이 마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행진인 것이지. 어떤 리더 한 사람, 여, 만약에 여호수아가 그냥 깔끔하게 언약궤, 언약궤 안에는 그 아론의 지팡이가 들어있어. 근데 아론의 지팡이 빼가지고 야, 물 갈라져라 했었으면 더 멋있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국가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공동체의 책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열두 지파 리더들에게 함께 요단강에 발을 내디디라고 합니다. 이것이 교회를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인 모습인 것이죠. 우리 교회가 세워지는 가운데 앞에 요단강과 같이 우리 교회의 성장을 막는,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교회의 전진에, 교회의 진격에 있어서 여러 가지 뭐 장애물들이 있을 수도 있죠. 어떤 게 장애물일 수 있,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저속으로 성장하는 것이 장애물일 수도 있죠. 공동체를 지치게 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뭐 목사의 좀 부족한 말씀이나 부족한 찬양인도 실력이 뭐 장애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교회가 바르게 성장해 나가는 방법은 이 공동체가 함께 말도 안 되는 곳에 발을 내디딜 때부터 가능해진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이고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공동체라면 이제 우리는 앞에 놓여진 어떤 세상의 기준들, 막 요즘 한국교회가 망했다, 뭐 개척교회는 쉽지 않다, 뭐 이렇게 성장해서는 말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수많은 이야기들이 우리 앞에 요단강처럼 가로막을지라도 이제 교회를 이뤄가는 자들이 함께 이 교회의 생사를 짊어지고 요단강을 향해 발을 내디딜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발을 내딛는 지도자들이 우리 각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직 우리가 열두 명은 되지 않았지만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농담이 아니라 어떤 묵상이 있었냐면, 지금 우리 개척, 소위 개척 이 년 가까이 함께한 자들이 이 언약궤를 맨 사람들이다. 이제 이 언약궤를 맨 처, 제일 처음에 있었던 사람들이 요단강에 발을 내디디니까 그 다음 백성들은 그냥 쭉쭉쭉 넘어올 수 있게 된 것처럼, 이제 우리가 이 시간, 요단강 앞에 이 선 시간, 혹은 우리가 이제 길을 나아가야 하는 이 초창기에 여러분들이 언약궤를 메고 믿음으로 함께 걸어가십시오. 그러면 요단강은 멈추고 우리가 함께 건너갈 수 있는 길이 생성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워나가실 때 분명히 어떤 목사의 소위 개인기로 세우는 경우도 분명히 있으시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훌륭한 목사님들을 세워나가십니다. 그런데 뭐 저는 이미 거기서 좀 탈락한 것 같습니다. 제 개인기로는 부족하다. 난 팀워크가 필요하다. 그럼 팀워크가 필요하면 여러분들이 저의 팀워크가 돼줘야 합니다. 그렇다면 함께 언약궤를 메고 발을 내디딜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가 믿음으로 교회를 세워나가기 시작할 때 물을 멈추실 겁니다. 그러니까 두렵더라도, 물이 흐르고 있는 그 요단강에 발을 내딛기가 두렵더라도 우리 교회가 함께 발을 내딛기를 소망합니다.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 아, 요단강을 다 지나가 난 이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이야기를 정리하시면서요. 그렇게 하신 것은, 즉 이렇게 건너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고 우리가 영원토록 주 우리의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에게 요단강을 그런 방식으로 건너게 하신 이유, 그렇게 하신 것은 여호수아가 대단한 리더인가를 보여주기 위함도 아니었고 그 열두 지파의 리더들이 대단한 일을 수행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도 아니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가 세워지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뭐 어떻게든 어떻게든 성장해 나가는 데 있어서 예를 들어서 목사의 개인기로 간다. 그러면 교회가 성장했을 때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아 역시 목사님이 설교를 잘해서, 이런 이야기가 나올 거란 말이죠. 혹은 우리가 막 대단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그걸로 인해 교회가 성장했다. 그럼 분명히 이런 얘기가 나올 겁니다. 역시 그 교회가 시스템을 잘 갖췄대. 제자훈련을 잘했대. 그런데 우리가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함께 교회라고 하는 책임을 메고 요단강을 건넌다면 이제 세상이 우리를 통해 무엇을 보겠습니까? 하나님을 보는 거죠. 야, 저 말도 안 되는 교회가 교회를 이뤘대. 야, 저, 저 목사가 <laughs> 교회를 담임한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야, 진짜 하나님 살아계신가 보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소, 소망합니다. 당장은 미래가 어두울 수도 있고요. 호, 혹은 당장 눈앞에 요단강이 멈추지 않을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열두 지파의 지도자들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눈앞에서 바로 멈췄던 것도 아니에요. 발을 내딛었을 때 멈춥니다. 이것이 우리가 교회를 이루어가는 방식이 돼야 됩니다. 일단 이 문제 해결하고, 장소 문제 해결하고, 뭐 재정 문제 해결하고, 목사 설교 문제 해결하고, 목사 기타 실력 해결하고, 그 다음에 발을 내디딜려고 하기에는 요단강이 안 멈춰요. 근데 우리는 그냥 이 부족한 상황 가운데, 물이 흐르는 상황 가운데 발을 내디딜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강을 멈추시고 땅을 마르게 하실 겁니다.
함께 교회를 이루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언약궤를 메는 책임을 같이 져달라라는 부탁을 하고 싶습니다. 어, 민수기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을 이동할 때 어떻게 이동하냐면요, 성막을 짓잖아요. 그리고선 한동안 그곳에서 유목민처럼 머물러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성막 위에 구름이 움직이면 갑자기 그냥 뭐 준비가 됐든 안 됐든 성막을 다 철거해서 구름을 따라가야 하는 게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주에 민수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구름을 보여주십시오. 내 인생의 구름이 뭡니까? 그러니까 구름을 보여달라는 기도라기보다 구름이 뭔지 모르겠다. 내가 구름이 뭔지 알아야 그 구름을 보고 걸음을 옮기든지 멈추든지 할 텐데 구름을 좀 보여달라. 그렇게 한, 그게 한 화요일쯤의 기도였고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흘러가는데 구름은 말씀이다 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야, 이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 너가 그렇게 설교하는 그 강조한 하나님의 말씀이 구름이다. 말씀대로 걸어가면 된다 라는 묵상이 그 뒤에 이제 히브리서 말씀을 묵상하다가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제 그 구름을 보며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단 요단강에 발을 함께 내디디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강을 건너갑니다. 그 은혜로 건너가요. 그리고서 뭘 하냐면 돌을 세웁니다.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게 돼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요. 너는 백성 가운데서 각 지파마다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뽑아라. 그리고 그들에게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 요단강 가운데서 돌 열두 개를 가져다가 오늘 밤 그들이 머무를 곳에 두라고 하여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장면이었냐면 이제 요단강을 제사장들이 건넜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계속 서 있습니다. 그리고서 백성들이 다 지나갈 때까지 서 있어요. 그 다음에 열두 명을 다시 뽑아서 그 사람들이 서 있는 곳에 돌을 가져다가 세워라. 그래서 기념으로 세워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들리는 얘기로면 여기, 여기도 지금 성지순례를 갈 거 아니에요. 그럼 가는 교회마다 돌을 열두 개씩 세운대. 그래서 약간 관광 상품처럼. 그래서 이게 엄청 많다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열두 개의 돌이 정확히 열두 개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길갈이라는 곳에 가면 돌이 그렇게 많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사진을 하나 구글에서 따왔는데 이런 식으로 했겠죠. 돌을 가져다가 그냥 아무것도 아닌 돌을 가져다가 열두 개를 세워놓고 이제 요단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이 돌은 그냥 사실 돌이었어요. 그냥 감사의 표징이었습니다. 이제 이 땅의 교회가 요단강을 건너서 교회를 세워나갈 때 뭐가 돌이 돼야겠습니까?
제 설교를 이제 많이 들어오셨으니까 패턴을 아실 텐데 이제 누가 돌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돌이 돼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인생이 이 돌이 돼야 되는 겁니다. 증거가, 증거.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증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돌이었다면 교회를 개척하고 세워가신 하나님의 증거는 그 교회 구성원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막 건물을 화려하게 세우고 막 엄청나게 좋은 시스템을 갖추고 밖에서 막 사람들을 가르치는 것보다 그냥 그 교회 성도들이 그들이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가 돌이 되는 거죠. 증거가 되는 겁니다. 야, 저 사람 그 교회 다니는구나. 그래서 저렇게 사는구나. 근데 우리는 이게 보통 현재 한국 사회는 반대로 돼 있어요. 야, 저분 그 교회 다닌대. 그래서 저러는구나. 이게 무슨 뜻인지 알겠죠?
네.
뉘앙스가 완전 다른 거예요.
음, 음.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교회를 이루어갈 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셔서 이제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이루어 가신다면 그 교회의 구성원들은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구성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교회에 다니는 자들, 그 교회가 따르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이들로서의 삶이 열두 돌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과거에 제가 음악을 들을 때에는 그 펑크락이 유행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실 텐데 그나마 알만한 이름들이 뭐 그린데이 아세요? 잘 모릅니까? 조금 그 윗세대는 제 세대는 아닌데 뭐 너바나? 진짜 너바나를 몰라? 창호쌤 너바나 아시죠?
알죠? 네, 너무
어, 너바나를 몰라. 아, 너바나를 진짜 몰라?
처음 들어.
<clears throat>
너바나 모르는구나. 본조비.
본조비.
아, 본조비는 알고.
좀 더 오래됐죠.
어? 그 좀 더 오래된 그 세대.
네, 네,
제 세대는 이제 뭐 그린데이, 뭐 아, 그런 때인데 그 밴드 중에 하나가 트웰브 스톤즈라고 있었어요.
음, 음악은 좀 알죠.
트웰브 스톤즈. 이거 열두 돌들. 그 사람들 음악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증거가 되겠다. 근데 막 음악은 막 장난 아니었거든요. <laughs> 진짜 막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트웰브 스톤즈가 돼야 됩니다. 돌들이 돼야 되죠. 증거가 돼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두 개의 돌을 세움으로 하나님이 일하셨음을 증명했습니다. 이제 이곳에 돌을 세우면서 야, 우리가 요단강을 안전하게 건넜다라는 것을 증명했어요. 이제 우리가 교회를 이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회를 다녔고 거기서 말씀을 배웠고 거기서 예배했고 이제 내가 성도가 됐다. 그래서 내 삶이 곧 증거다. 여러분들이 백날 나 성경 많이 알아요. 나 뭐 말씀 많이 알아요. 해봤자 사람들은 듣지 않아요. 사람들은 무엇을 보겠습니까? 그 사람의 삶을 봅니다. 아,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구나. 저 사람이 저렇게 그 삶을 이뤄가는구나를 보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증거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열두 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건너온 이 요단강, 내가 세워온 이 교회, 내가 함께 이룬 이 공동체에서 내가 성장했음을 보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요단강을 하나님의 은혜로 건넜고 돌을 세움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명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제 이 교회를 세워나가면서 지치고 힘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 성장하고 세워져서 요단강을 건너서 내가 증거가 되기까지 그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돌이 되십시오. 제 옛날 이름이 김석중이었는데요. 돌석자였습니다. <laughs> 그거 돈을 많이 버는 이름이라 그랬는데 저 외할머니께서 희중으로 바꿔가지고 어쨌든 저 지나가는, 저 지나가는 농담인데요. 돌이 되십시오. 증거가 되십시오. 하나님의 증거, 교회의 증거, 말씀의 증거, 여러분들이 증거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입으로 얘기해봤자 증거가 될 수 없어요. 그저 보이는 모습 그대로 증거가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자 이제 주변 국가의 반응이 오 장 일 절에 나오게 됩니다. 제가 대신해서 읽겠습니다. 요단강 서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과 해변에 있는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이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들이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그 강물을 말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간담이 서늘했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아주 용기를 잃고 말았다. 이런 말씀이 기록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와요. 처음에 이런 생각을 들었겠죠. 야, 쟤네들 무슨 수로 건너오려고 그러냐. 배도 없고 뭐 물도 지금 우기고 쟤네 정신이 나갔나. 근데 갑자기 물이 멈춰요. 그래서 건너옵니다. 그러니까 주변 국가 왕들이 어떤 마음을 갖냐면 간담이 서늘해져요. 야, 쟤네 뭐가 있나 보다. 근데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봤던 국가들이 간담이 서늘해졌습니까? 그들의 군사력 때문입니까? 아니죠. 군사력이 없었어요. 완전 오합지졸이었습니다. 배도 없었고요. 금도 없었고요. 가축 조금 있었겠죠. 사십 년을 이스라엘 광야에서 그냥 메추라기랑 만나만 먹고 있었기 때문에 제 생각엔 영양 상태도 그렇게 좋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보고 간담이 서늘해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그들이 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떠함을 보고 주변 국가들이 간담이 서늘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요단강을 말리시는 것을 보고 그들이 간담이 서늘해지는 거예요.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용기를 잃어버려요.
이것이 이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세상을 놀라게 하는 방법입니다. 어떤 교회에 막 엄청나게 화려한 건물을 지으면 세상이 놀랄 수는 있어요. 와, 씨. 그 다음에 뭐 약간의 욕이 나오겠죠. <laughs> 그런 놀라움이 아닌 거죠. 그 교회가 어떻게 교회를 이뤄가는가, 어떻게 세상에서 역할을 해나가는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세상 나라에 임할 수 있도록 교회가 부단히 애쓰고 예배하고 공동체를 이루는가, 그리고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통해 우리는 세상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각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이 사실 세상이 놀라게 할 만한 거리가 없어요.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뭐 배경, 뭐 직업, 내 재물, 내 것들이 세상을 놀라게 하기에는 한참 부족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놀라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믿는 하나님을 통해 내가 살아가고 일하고 내가 섬기기 시작할 때 그때 세상이 놀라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구나. 그러니까 김희중을 통해 아, 김희중이 대단하다라고 놀랄 사람은 없는 거예요. 놀랄 만한 사람은 와, 저 사람 왜 이렇게 커? 뭐 요 정도죠. 그런 것 빼고 놀랄 만한 사람이 없는데 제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사역해 나갈 때는 누군가 놀랄 수 있는 거죠. 야, 저 사람이 하나님을 통해 일하신다. 아, 아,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 어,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저 사람이 하나님을 통해 일하신다. 이 놀라움이 발견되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매우 약하죠. 부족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세상을 놀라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여러분들 통해 일하실 때 가능해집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때 세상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죠. 야, 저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교회에 다니고 공동체를 이루니 이 정도 일을 해내는구나. 이 정도 일이라고 함은 어떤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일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를 통해 할 수 있는 일들, 우리가 세상을 섬길 수 있는 일들, 혹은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일, 누군가를 세워주는 일, 이 모든 것들이 포함되어서 우리가 세상을 놀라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교회가 이제 세상 속에 세워지면서 세상이 간담이 서늘해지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가장 많이 들었고 듣기 싫은 소리가 뭐냐면, 제가 설교 때도 자주 얘기하는데 한국 교회가 망했다. 한국 교회가 무너졌다. 이게 사실은 맞는 말이에요. 지금 한국 교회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듣기 싫냐면 그때 <laughs> 무너지는데 개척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 생크림 카스테라가 막 이제 막 망해갈 때 생크림 카스테라 집을 오픈한 거예요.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사회 구조가요. 그러니까 듣기 싫어요. 그만 듣고 싶어요. 그런데 왜 개척했냐? 그럼 왜 개척했냐? 세워, 다시 세워야 되니까. 교회를 다시 세워야 되니까.
이명규 목사님께서, 서, 라이터 서울수 목사님께서 이제 무슨 신학교와 함께 이렇게 인터뷰하는 신문사 인터뷰를 하셨는데 거기에 한국교회의 미래는 두 가지밖에 없다. 그러니까 신학생의 미래예요. 목회자가 갈, 방, 갈 길은 두 개밖에 없다. 기성교회는 망했다. 기성교회는 끝났다. 갈 길은 두 개인데 쿠팡맨이 되거나 개척교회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다. 너네가 지금 빨리 결정해야 된다. 이런 이제 신학생들한테 쓰는 편지 중에서 그런 글이 있어서 동감이 됐습니다. 아, 우리가 갈 길은 쿠팡맨이 되거나 <laughs> 목회자가 교회를 개척해야 된다. 그렇다면 저는 후자를 선택하는 거죠. 교회를 개척한 겁니다. 교회가 무너졌다. 세상이 우리 교회를 보고 한국 교회를 보고 비난하고 우습게 여기고 손가락질합니다. 당연히 한국 교회의 잘못이 컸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순간 가운데 세상을 다시 놀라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화려한 건물을 지어서가 아니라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가 아니라 어떤 막 특별한 것을 해서 세상을 놀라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가 세워질 때 세상이 놀랄 것입니다. 야, 정말 말씀대로 세워지는 교회가 있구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구나. 정말 그리스도의 가르침만 전하는 목사가 있구나. 이것이 우리가 세상을 두렵게 하는, 악한 영을 두렵게 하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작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광야를 사십 년을 지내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갑니다. 거기에는 단 한 가지 능력밖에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죠. 여호수아도 아무것도 아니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더욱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바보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할 때 그들이 가나안을 향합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해야 할 것, 우리가 몇 년을 광야 생활을 하든 몇 년을 뭐 돌아다니든 유목민 생활을 하든 일단 누군가의 개인기도 아니고 겉으로 드러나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서 세워질 때 우리도 세상을 놀라게 하는 교회, 어느 정도 찔끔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작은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이제 언약궤를 맨 사람들입니다. 제가 임명했습니다. 제 마음대로 여러분들 어깨 위에 교회의 언약궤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흐르는 물에 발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일하실 겁니다. 제가 아내에게 최근에 자주 하는 농담이 있습니다. 교회 접으면 우리 유럽 여행 간다. 왜 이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전 유럽 여행 갈 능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를 접을 생각이 추호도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정말 유럽 여행을 두 달 동안 아내가 이제 파리를 가보고 싶다 그래서 우리 교회 접으면 파리 간다. 그 두 달 동안 유럽 돌고 온다. 근데 저는 두 달 동안 대충 계산을 해봤는데 금액이 만만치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뭐 숙소비부터. 불가능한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내에게 늘 얘기합니다. 야, 우리 교회 접으면 유럽 두 달 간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안 가겠다는 겁니다. <laughs> 너는 파리를 절대 못 본다. <laughs> 파리를 보고 싶으면 유튜브로 보도록 한다.
와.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마음 먹은 것은 우리 교회는 계속 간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함께 이 교회의 책임을 어깨에 메고 발을 내딛고 건너가서 이 험악한 세상 가운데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공동체로 세워진 지 사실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이 년도 안 된 공동체니까요. 아직도 작고요. 아직 뭐 새신자도 없고요. 또 세상, 세상이 우리를 잘 몰라요. 세상은 라이트하우스만 알지 라이트하우스 강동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를 홍보하고 마케팅하고 어떤 것보다도 이제 하나님과 함께 걸음을 옮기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말씀 의지해서 말씀대로 그저 요단강 발, 위에 발을 내디딜 때 하나님께서 그 강을 멈추시고 그 국가를 세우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교회의 증거, 하나님 일하심의 증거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기도하고 예배를 마칠 텐데요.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를 두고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